알리익스프레스 블랙프라이데이 Anker 이어폰. Anker 스페이스 A40 이어폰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적응형 능동형 소음 차단 기능이 있어서 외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줘요. 밀폐형 ear cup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도 정말 좋아요. 두 개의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어서 음악의 디테일이 살아나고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충전은 케이블 방식이라 관리하기도 쉽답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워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어요. 소음 차단 기능 덕분에 집중력을 높이고 싶을 때 강력 추천합니다. Anker Soundcore P40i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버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가벼워서 착용감이 편안하답니다. 또한 60시간의 긴 재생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. ANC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니까 집중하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하죠. 디자인도 세련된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 스타일리시함까지 챙겼어요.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Anker Soundcore 스포츠 X20 True 무선 운동 이어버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이어폰은 운동할 때 정말 완벽한 친구랍니다. ear hook 디자인 덕분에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어요. 무게도 가벼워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고 배터리 수명도 뛰어나서 최대 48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블루투스 연결 범위도 넓어서 운동 중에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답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으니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. 오늘부터 운동할 때 이 친구와 함께 해보세요.